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정팝입니다.
정팝입니다.
정팝이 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.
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.
오늘 해볼 것은 한정판 행운의 골드를 찾아라!
오늘은 행운의 골드를 찾아라!
와, 이거 골드를 찾아 나오긴 나오는 거겠죠?
음, 나오긴.
얇은 유튜브에서 봤으니까. 어, 그럼 저 먼저 뜯어보겠습니다. 자, 내가 먼저 뜯어볼게.
응? 과연! 골드는
아, 없어요, 없어요.
잘 뜯어보겠습니다. 야, 이것 좀 뜯어봐.
알았어, 알았어.
안 뜯어져.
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나와라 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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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. 파란색이고요.
제발,
제발.
제발 나와라 얘. 어, 어.
오. 황금.
제발 나와라.
에. 어, 참
어, 어. 그냥 쏟아버리기. 와!
와!
이거 골드 아닙니까 이거?
골드!
와! 아!
와!
아! 아! 어!
골드!
와!
이거 골드입니다.
골드! 골드!
골드! 골드!
골드!
봐봐요. 색 차이 진짜 엄청나죠? 와! 와!
와, 골드가 나오네, 야.
이거 하나 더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? 하나 더 들어있긴 좀 에반데. 와! 골드 대박!
우와.
와! 골드 하나 어차피 뽑았습니다.
우와.
와! 골드!
와.
색 차이 엄청나네요?
와, 이거를 한 디, 디테가 이걸 뽑았어요, 이거를.
맞아요.
우와.
와! 노란색이랑 차이 비교 엄청 진하죠? 와!
이거 보내면 되겠죠, 이거 티켓에서.
작은 거 뽑았으니까 프린트 해야겠다.
와. 얘는 큰 거야, 큰 거.
이건, 이건, 이건 그 캡틴 플릭을 위하여 골든!
커, 커, 개 커. 와. 와, 난 노란색인데.
바이! 다음에 뵙겠습니다.